안녕하세요. 다육이 별당. 오랜만에 거리대 다육이와 이 앞에 풍경을 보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와, 봄이 한가득 제 거리대 앞으로 형형색색으로 찾아왔어요. 요, 여기는 자엽 자색, 자엽 자두나무 꽃이 다 지었는데 요런 빛감을 주고 있고요. 이쪽은 어, 뭐였더라? 무슨 나무인데 저렇게 연한 속살을 드러낸 잎사귀가 가득 채우고, 여기는 중국 단풍나무가 어, 꽃을 피우기 직전인데, 중국 단풍나무는 잎사귀하고 꽃하고 색깔이 비슷해 가지고 자세히 보지 않으면 꽃도 잘 보이지 않는데, 요 나무가 저희 거리대 앞에서 십여 년을 피었다 지었어도 저는 꽃이 피는 줄 몰랐답니다. 다육이를 키우며 거리대를 가지다 보니까 이 앞에 요 나무에 대한 찐 관심이 생기다 보니 보였는데요. 오늘은 요 아이들은 단순히 배경일 뿐입니다. 요런 배경색을 어, 마주하고 있는 거리대 다육이가 더 진하고요. 엄청 진한 빛감으로 다육이들이 오늘 한껏 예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중에 미니벨금이 와, 완전히 물오른 미모의 꽃으로 엄청 이쁘죠. 요 색감에 반하고 요 건강함에 반하고요. 어, 찐 초록도 이쁘고 찐 분홍도 이쁘고요. 미니벨금을 필두로 해서 다른 다육이들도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요 아이는 불새인데요. 물 먹으라고 요 자리에 올려놨더니 이번 거의 이박 삼 일에 걸쳐진 빗물 받아먹고 힘이 빵 들어왔습니다. 홍매화 교배종에다가 둥근잎 비치우리대도 어, 이렇게 꽝 다물고 있다가 요 잎사귀에 힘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물 반응하고 동글동글로 이쪽은 다 펼쳐졌네요. 뉴다도 지금 자구를 목대 곳곳에 자구를 품고 있는데 잎이 맞고 나서는 자구를 빨리 키워낼 것 같아서 키워내고 나면 엄청 풍성해질 것 같고요. 수연도 강렬한 햇빛에 어찌나 말라가고 있었는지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이 그렇다고 베란다 안으로 들여놓으면 또 음, 빛감도 빠질 뿐만 아니라 또 그게 또 능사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하염없이 안타까움을 뒤로 하고 요런 잎사귀들이 말라갔어요. 근데 이번 비로 제대로 잎, 잎속에 수분을 가득 담아서 예쁜 빨강 러블리 로즈 보세요. 예, 이 아이는 정말 이름 한번 멋지게 지었습니다. 러블리하고 로즈하고. 러블리 로즈가 이쪽도 이쪽도 이쪽은 잎장이 더 켜켜이 많아지고 여기는 분지도 살짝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의 변화도 볼 수 있고요. 해피데이도 보라보라 핑크핑크 살구살구 세 가지 색상으로도 보여주네요. 음, 여기는 해리 왓슨금. 음, 해리 왓슨금이 새 피해를 좀 받았어요. 이쪽에 완전히 새가 콕 찍고 가가지고 제대로 잎장 하나가 다쳐버렸어요. 안타깝지만 또 체포영장을 발급받아서 새를 잡으러 갈 수도 없고 그냥 속상하지만 이렇게 같이 봅니다. 음, 펜지가 물을 담뿍 담고 있죠. 어, 페리도트 싱그럽습니다. 이쪽도 저의 또 예쁜 수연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원종 빅터랍니다. 또 루비틴트 아직 꽃을 매달고 있고요. 요 창틀에도 까라솔이가 이번 비 맞으며 더 건강한 자구를 키워주고 있고, 색깔도 어, 요 까라솔은 잎에 무늬가 있어요. 좀 다른데요. 요 잎사귀만 요런 특징을 가지, 보여주네요. 모모카 금 이렇게 다가와서 이쪽은 꽃대를 자른 신동이가 어, 나비 마냥 제 위에 잎장이 노랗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오면 미뉴에트에다가 소아베 오렌스, 어, 레드콘이고요. 마릴린이랍니다. 이렇게 피멍을 가운데로 잔뜩 담고 있으면서 어, 니 맛도 내 맛도 없는 빛감을 가졌다고 했는데, 이렇게 다육이들이 어우러져 있을 때는 요 색감의 역할도 한몫 한답니다. 이렇게 비가 이박 삼 일 저희 지역을 어, 내려주다가 오늘은 해가 좀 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 아파트 정원수들이 아주 순식간에, 음, 시간으로 치면 삼, 사 일 만에 이렇게 완전히 녹색의 옷을 입었네요. 근데 팽나무는 확실히 느리긴 합니다. 아직 아무런 기운이 없네요. 팽나무를 제외한 모든 나무들이 어, 잎을 다 내어준 사월, 어, 봄날의 아침, 저희 거리대 다육이 더더 이쁜 모습. <laughs> 출근 전에 이 아이 보면서 오늘 금요일인데요. 더 힘받아 보며 에너지 채워가며 오늘 하루도 불태우는 하루 다짐하면서 <laughs> 너무너무 바쁜 나날들이었거든요. 어제만 하더라도 그 제 일이 약간 그 신경전을 벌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일들로 하루를 가득 채웠더니, 어, 머리가 멍해서 돌아와서는 오늘 아침 요 아이들 보면서 힐링을 제대로 얻고 갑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모두 행복한 봄날 되시게 응원하면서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